자동차를 시동 걸 때 어, T-슬라이드 핸들을 가지고 앞에서 막 돌려서 시동을 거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. 아주 옛날이죠. 그러나 근래는 자동차 어떻습니까? 키로만 하거나 또는 원격으로 하거나 시동을 자동으로 걸죠. 바로 전동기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. 시동장치, 즉 기동 전동기를 이용해서 엔진을 cranking을 시켜서 시동을 거는데 그 전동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고 하면 이 모터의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알아야 되겠죠. 이 전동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직권 전동기가 있고 분권 전동기가 있고 복권 전동기라는 것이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직권 전동기라고 하는 것은 이 모터의 기본에서 계자 코일과 전기자 코일이 있는데 이 계자 코일과 전기자 코일을 갖다가 직렬로 매게 되면은 바로 직권 전동기가 되고요. 병렬로 매게 되면 분권 전동기가 돼요. 그 특성은 뭐냐면은 어, 직권 전동기는 회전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. 빠르고 힘이 아주 굉장히 강합니다. 그러나 회전 속도가 균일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힘을 요하는 곳에는 바로 직권 전동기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분권 전동기는 계자 코일과 전기자 코일을 이제 병렬로 연결한 건데 이렇게 되다 보면은 힘이 없습니다. 대신에 회전 속도가 똑같습니다. 균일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저기 그 예전에 그 레코딩, 레코드 같은 거 보면 우리가 턴테이블의 모타, 그 다음에 아주 정속으로 움직여야 되는 어떤 모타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분권 전동기가 사용하게 되죠. 힘은 요구되는 게 아닙니다. 요구되질 않습니다. 그리고 어, 이 복권 전동기라는 것은 뭐냐면 처음에는 많은 힘을 탁 가해줘서 움직여 줬다가 일단 움직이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정속, 똑같은 어떤 움직임을 요구할 때 사용하는 모터가 바로 복권 전동기입니다. 어디에 사용하냐면 와이퍼 모터 같은 거. 정지되어, 정지되어 있던 와이퍼를 갖다 처음에 움직일 때 많은 힘이 필요하죠. 그러니까 일단은 쫙 움직여줘요. 그러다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? 정속으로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. 똑같이. 그래서 직권으로 움직였다가 다시 복권으로 바뀌어지는, 분권으로 바뀌어지는 이러한 모터가 바로 복권 전동입니다. 또 윈도우 모터, 창문 내리고 올리는 거, 정지되어 있던 거를 움직일 때 큰 힘이 필요하고 그 다음부터는 정속으로 싹 움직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복권 전동기인데, 전동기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는 바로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움직인다는 거, 요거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요. 그리고 전동기의 이제 내부적으로 보자면은 어, 회전하는 전기자가 있어요. 이때 이 안에 감겨져 있는 코일을 갖다가 우리는 전기자 코일이라고 하고, 바깥에 자석을 만들어주는 코일을 우리는 계자 코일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코일을 감아줘서 자석이 만들려면 무슨 금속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게 바로 계자 철심이고, 그리고 전기를 이제 전기자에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때 브러쉬가 그다음에 정류자가 있겠죠. 그래서 계속 전기를 공급해주는 그 정류자와 브러쉬가 있다는 거, 요거 참고로 알고 계시고, 그 다음에 또 하나, 모터만 돌면 뭐합니까? 시동을 걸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, 엔진에 보면은 크랭크축 맨 끝에 뒷부분에 뭐가 달려 있었다고요? 플라이휠이 있다고 그랬죠. 그 플라이휠 외주에는 링 기어가 있습니다. 기어가 있어갖고 전동기에도 요만한 피니언 기어가 있어서 스타트를 탁 하면은 이 피니언이 탁 튀어나가가지고 그 플라이휠의 링 기어가 딱 맞물립니다. 그래서 모터가 윙 돌면은 지름의 비가 있다 보니까 피니언은 작잖아요. 많이 돌아도 이 링기어만큼 돌려면, 예를 들어서 기어 이빨수가 십 대 일이다 그러면 피니언이 열 바퀴 돌 때 링기어는 한 바퀴 도는 거니까 길길길길 하고 도는 겁니다. 이때 이 피니언의 그 작동 모습, 요것도 항상 맞물려 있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일단 시동 부릉 걸고 나면 얘가 어떻게 돼요? 모다를 오히려 거꾸로 십 대 일로서 열 배로 막 돌려버리지 않으면 모다 타잖아요. 그러니까 시동 걸 때만 얘가 튀어나가서 물리고 시동을 끄면 바로 뒤로 물러나오고, 근데 끄기도 전에 시동을 걸려버리니까 자동으로 뒤로 빠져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overrunning 클러치라는 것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자기가 돌아가는 속도보다 빠르게 강제로 돌려주면은 바로 클러치가 차단돼서 뒤로 쏙 빠지게 하는 overrunning 클러치. 그러면 앞으로 전진할 때는 어떻게 전진하느냐? 바로 솔레노이드 스위치를 사용합니다. 그래서 그 마그네틱 스위치라고 있어가지고 전기를 공급하면은 그 마그네틱 스위치의 전자석으로 인해서 plunger가 딱 들어갑니다. 그때 포크를 두어서 피니언을 앞으로 싹 미는 겁니다. 밀어서 플라이휠하고 일단 시동을 걸고, 시동이 걸렸다 싶으면 회전 속도가 엔진이 더 빠르다 보니까 overrunning 클러치를 두어서 피니언을 뒤로 자동으로 물러나게 해서 전동기를 보호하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여러분들이 개념을 알고 계시고.